네, 안녕하십니까. 육공동체 생활선교사 정경화 집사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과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2009년 결혼하여 포항에 오게 되었고 독실한 기독교 집안이자 모태신앙인 남편과 함께 2014년 기쁨의 교회 등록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교회의 다양한 훈련을 받으며 기쁨의 교회 생활선교사로 성장해 왔고 오늘은 생선으로서 제 신앙의 여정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포항에서의 삶은 처음엔 몹시 낯설고 어려워 꽤 외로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창의적인 열정과 에너지를 쓸 곳이 없어 늘 답답해하며 꿈만 꾸다가 올모스트라는 카페 공간을 만들어 사람들을 만나는 통로로 사용하였고 이 통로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발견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사명을 발견하는 장소이기도 했지만 비즈니스를 잘 알지 못한 순진한 창업가였던 저는 이윤을 남기는 것보다 사람을 남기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즐거워 매달 적자를 감수하면서도 꾸준히 운영해왔던 것 같습니다. 꾸준한 적자와 투자를 감당한 덕분에 올모스트는 사람이 모이는 하나의 커뮤니티가 되었고 어느 순간 동네의 문화공간이자 사랑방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제가 현재 문화기획자의 길을 걷게 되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 만난 분들과 연결이 되어서 비즈니스로 확장이 되기도 하였고 여러 일을 연결해 주기도 하는 커넥터의 역할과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는 복음 유통자의 역할도 함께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이후 저는 교회 안팎으로 문화생활 선교사의 역할을 자처하며 교회 안에서는 크고 작은 문화 행사들을 꾸리고 교회 밖에서는 지역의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축제, 공간기획 등을 하며 지내왔습니다. 한창 문화기획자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던 저는 또 하나의 일을 꾸리게 됩니다. 일명 저지레, 히브리 말입니다. 김치로 복음을 전하겠다는 김치볶음밥, 아니 김치볶음밥 브랜드 뽁을 기획 개발하여 창업하게 됩니다. 야심차게 개발했던 브랜드는 야심차게 사라지게 되었고 2년 후에 2년여의 후폭풍을 맞으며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원 없이 하고픈 일을 해오고 꾸리고 누려왔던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며 그동안 외로웠을 남편과 아들의 얼굴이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다. 또한 그간의 자신감과 자만, 교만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깊은 반성과 회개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껏 누리게 하신 이도 하나님, 회개케 하신 이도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 아래 있음을 고백하며 그동안 가져왔던 제 믿음의 속내와 깊이를 들여다보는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참 마음이 침체되어 기쁨을 잃어갈 때쯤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기를 원하시는 한 가정을 붙여주셨습니다. 기계에서 부추 농장을 지으며 체험 농장을 운영하는 가정으로 독실한 불교 집안의 교회 이야기만 나오면 고개를 돌리고 콧방귀를 낄 정도로 교회를 극도로 싫어하던 가정이었습니다.
농장 기획일로 수개월을 함께하게 되었는데 농작을 하는 과정이 마치 이 땅 우리의 마음밭을 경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같다는 생각이 들며 메말라 지쳐 보이는 이 가정의 땅에 새로운 복음의 씨앗을 심겨야겠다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을 위해 기도하며 시간을 두고 천천히 마음을 다해 섬기니 결국 복음의 열매가 맺히게 되었고 온 가족이 기쁨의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드리고 1대1 양육까지 받게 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큰 기쁨과 저 또한 함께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주님 곁에 말씀으로 더 가까이 바로 서야겠다는 생각으로 매일의 통독과 새벽 기도의 시간과 삶으로 이어지는 신앙의 루틴을 만드는 일에 더욱 마음을 쏟게 되었고 새벽 기도의 시간에도 전도를 하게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복음의 생명수를 온전히 깨닫지 못해 메마른 사막 같고 광야 같던 제 마음이 점점 말씀의 쟁기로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을 느낍니다. 주님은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는 세상 일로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깨달으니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늘 앞서 있던 저의 계획과 기획은 사라지고 이제는 주님의 계획 가운데 주님의 충성된 복음 전도자, 천국의 계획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 가운데 생활문화 선교사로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밭으로 더욱 잘 가꾸어 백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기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시간 늘 곁에서 묵묵히 연단의 시간을 견디고 견뎌준 남편에게 감사를 표하고 아들 지우에게도 감사를 표합니다. 기쁨의 교회 지휘관으로 최고의 지침과 지휘를 해주신 담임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10년 전 제가 이 자리에서 새신자로서 간증을 했었는데요. 10년 만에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되었고요. 10년 후에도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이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